아티스트 컴퍼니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배우 이시아가 사전 제작 드라마 사자 위 여주인공으로 낙점돼 앞서 제작 지연 상황에서 하차한 나나의 빈자리를 채운다. 사자 제작사인 빅토리 콘텐츠는 20일 이시아가 사자에서 강력계 형사 여린을 연기한다며 여린은 마약 사건 수사 도중 일훈, 박해진, 그리고 얼굴이 똑같은 3명의 남자와 만나며 미스터리에 빠지게 된다고 밝혔다.
이시아는 제작사를 통해 흡입력 강한 사자 스토리 속에서 돋보이게 활약하는 형사 여린 역할을 맡아 기쁘다.
며 강단 있고 정의감 넘치는 여린 캐릭터를 잘 그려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전했다. 박해진, 이시아가 주연하는 사자는 현재 제작 중이다. lisa@yna.co.kr 2018년 9월 20일 8시 48분 송고.